장고 끝에 악수를 둔다는 말이 있습니다. 장고라는 것은 생각을 오래 한다는 의미입니다. 바둑을 둘 때 대국자가 다음 수를 잘 두기 위해서 지나치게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 결국 그 장고가 악수를 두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께서 역사를 진행해 가시는 가운데 악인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친히 구원하고 보호하시기 위해 장고가 악수를 두는 이 방식과 비슷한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가 있습니다. 마치 함께 읽은 오늘 본문이 그러합니다. 오늘 본문 핵심 구절은 사실 14절입니다. 14절에 무슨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지금 압살롬과 아히도벨은 헤브론에서 예루살렘 성까지 무혈 입성하였습니다. 다윗이 성을 두고 떠났습니다. 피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였고 왕궁을 차지하였습니다. 이제 압살롬에게 남은 과업은, 쿠데타를 성공으로 이끄는 남은 한 가지 일은 다윗 왕을 없애고 자신이 다음 이스라엘의 정통 왕이 되는 일입니다. 이 일을 앞두고 오늘 본문에서는 아히도벨의 계략과 후새의 계략이 동시에 등장하여 비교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누가 보아도 누가 들어도 아히도벨의 계략이 너무나도 이치와 상황과 현실적인 작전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압살롬도 그를 따르는 장로들도 아히도벨의 계략을 듣고는 모두가 박수를 쳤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후새의 계략을 듣고는 압살롬의 마음이 바뀝니다. 오늘 이 본문을 장고 끝에 악수를 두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는데, 무엇보다 먼저 아히도벨의 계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히도벨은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왕궁을 차지했습니다. 다윗의 후궁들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그곳에, 그것도 백주대낮에 압살롬이 행하도록 범하도록 계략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그 당시 고대 근동 시대의 풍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풍습을 따라할 것은 아니었습니다. 즉 아히도벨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을 차지한 이후에 첫 번째 행한 행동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아히도벨이 두 번째 계략을 압살롬에게 제시합니다. 무엇입니까?
내가 다윗 왕을 지금 오늘 밤에 추격할 수 있도록 나에게 12,000명의 군사를 내가 뽑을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내가 그러면 오늘 밤에 기습을 하여서 다윗 왕을 치겠습니다. 그러면 다윗을 따르는 그와 함께 있는 무리들이 겁을 먹어서 아마 당신에게로 다 돌아올 것입니다. 우리는 단 한 사람만 죽이면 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다윗입니다. 그리고 압살롬 당신은 이 전쟁에 나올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이 혹시나 이 기습 추격전에 따라 놓았다가 목숨을 잃으면 되지 않지 않습니까? 아히도벨의 전략은 너무나 상황 판단에 맞습니다. 지금 쿠데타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쿠데타를 승리로 이끄는 가장 중요한 비결은 속도입니다. 속전속결하는 것이 쿠데타를 완성으로 이끄는 방식입니다. 아히도벨은 알았습니다. 지금 전열을 갖추지 못한 채 왕궁 수비대만을 이끌고 아이들과 여자들과 부녀자들을 데리고 움직이고 있는 다윗의 무리들이 이미 뒤처져 있다는 것입니다. 12,000명의 정예병을 내가 데리고 가면 다윗을 따라잡고 기습하여 전세를 확실히 우리 것으로 가져오는 것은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히도벨의 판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아히도벨은 다윗 왕을 기습해서 전쟁에서 이겼을 때 그 다음 수도 내다보았습니다. 백성들을 죽이지 않고 다윗을 따르는 자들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다윗 왕만을 죽임으로 그를 따르는 백성들이 돌아오는 것. 그 이후에 압살롬의 영향력, 압살롬을 향한 백성들의 지지까지도 다 내다보고 아히도벨은 계략을 제시했습니다. 무엇보다 전장에 압살롬이 나가지 않아서 압살롬이 죽을 수 있는 위험의 변수까지 다 제거한 작전이었습니다. 아히도벨의 계략을 듣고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4절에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다, 즉 박수를 쳤다는 것입니다. 너무 시적절하고 아히도벨이 제시하는 이 기습전이야말로 자신들의 쿠데타를 마지막 정점을 찍는 좋은 군사적 작전이라는 것이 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오늘 압살롬이 후새를 부릅니다. 이 후새는 누구입니까? 다윗이 예루살렘에 남겨놓은 심복입니다. 밀정이죠. 밀정의 뜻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정체성을 숨긴 채 다른 비밀스러운 일을 하는 자입니다. 다윗은 후새를 자신의 밀정으로 예루살렘에 남겨놓았습니다. 제사장 사독과 또 다른 한 사람을 통해서 예루살렘에서 압살롬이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를 보고받기 위해 숨겨놓은 밀정이 바로 이 후새입니다.
오늘 최고위원회가 오늘 예루살렘에서 모였습니다. 거기에 후새는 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계략을 먼저 들은 후에 후새를 불러 올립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마 여기에는 압살롬의 정치적인 판단이 있었을 것입니다. 1절과 2절을 잘 읽어보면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요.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아히도벨의 전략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는 아히도벨 자신입니다. 모든 작전을 세우고 수행하고 이 쿠데타가 성공에 이르렀을 때 백성들의 환호와 지지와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압살롬의 다음 대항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 바로 아히도벨입니다. 그래서 압살롬은 오늘 이 아히도벨을 견제하기 위해서인지 오늘 그 최고위원회 모임에 끼지 못하고 있는 후새를 불러 올렸습니다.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한 계략을 우리에게 이야기했는데 후새 당신의 생각은 어떠하냐 오늘 묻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후새의 간담은 서늘합니다. 왜일까요? 아히도벨이 제시한 이 계략이 너무나 맞기 때문입니다. 지금 다윗 왕이 자신을 따르는 부녀자들과 함께 강도 이미 건너지 못한 채 만약에 아히도벨이 12,000명을 데리고 추격했더라면 아히도벨의 작전이 성공했을 것이고 다윗의 생명이 더 이상 보장되지 않는 아히도벨의 작전은 정말 대단했던 것이었습니다. 아마 후새는 정말 가슴이 간담이 서늘했을 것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후새는 다윗의 밀정으로서 다윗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시간을 벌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후새는 조목조목 아히도벨의 작전에 반대합니다. 아히도벨은 기습하자는 작전을 제시하죠. 그러나 후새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닙니다. 다윗과 다윗을 따르는 자들은 어리버리한 군인들이 아니라 용사들입니다. 그들은 자지 않고 아마 이미 굴이나 동굴 같은 데 숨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습한다고 해서 우리 기습작전이 성공할 리가 없습니다. 확률이 떨어집니다. 라고 압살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그들은 지금 분기탱천에 있습니다. 즉 곰이 자신의 새끼를 빼앗겨 화가 나 있는 상태로 다윗과 다윗의 용사들은 굉장히 지금 화가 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행여나 당신의 군사 몇 명이 죽었다라고 칩시다. 그 소문이 당신의 모든 백성들과 군사들의 사기를 떨어뜨릴 것입니다.
그렇게 후새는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포인트가 여기에 있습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모래알같이 당신의 모든 백성들과 군인들을 모으십시오. 그리고 중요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여기에서 아마 압살롬의 마음이 움직였을 것입니다. 아히도벨은 내가 군인을 직접 뽑고 내가 그들을 데리고 나가서 내가 다윗을 치고 돌아오겠습니다. 자신이 모든 전략의 주인공이었다면 후새는 모든 작전의 주인공을 누구로 세웁니까? 압살롬입니다. 당신이 모든 백성들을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즉 한라에서 백두까지 모든 군인들을 모으시고 친히 그 군대의 선봉에 서셔서 왕으로서의 위엄을 그리고 왕으로서의 영광을 당신이 다 차지하십시오. 오늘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후새의 이야기를 듣고는 오늘 압살롬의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누가 들어도 아히도벨의 전략과 작전과 계략을 따르면 오늘 이 쿠데타는 끝낼 수 있는 오늘 밤입니다. 그러나 오늘 14절에 하나님께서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었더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선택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 가운데 압살롬의 선택 가운데 개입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잘 요약해주는 성경 구절이 하나 있는데요. 욥기 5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아마 아히도벨과 압살롬은 무혈 입성한 그 예루살렘 성에서 다윗 왕의 후궁들을 범하면서 아마 그 테라스 옥상에서 내려올 때 압살롬은 이미 예루살렘의 왕이 된 줄 착각하고 그 마음이 굉장히 교만하였을 것입니다. 아히도벨 역시 자신이 압살롬의 중요한 모사와 책사로서 아마 교만할 대로 교만해진 상황 가운데 그 다음 계략을 꾸밀 때 하나님은 그들의 지혜와 그들의 모든 계략을 어떻게 하십니까? 꺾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간과한 것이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다윗이 누군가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기름 부음 세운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것이죠.
그런 자를 그들이 인간의 지혜와 그들의 계략으로 이길 수 있고 죽일 수 있고 사로잡을 수 있다라고 그들이 생각한 그들의 잘못된 오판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인생을 이 압살롬과 아히도벨처럼 살아갑니다. 장구 끝에 악수를 결정한 이들처럼 우리도 인생에 많은 선택과 결정을 할 때 생각도 많이 하고 고심도 많이 하지요. 그러나 우리는 경험과 우리의 지혜와 우리가 가진 물질과 인맥과 여러 가지를 의지할 때가 많습니다. 그것이 성공할 것이라고 낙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지나쳐버릴 때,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을 때, 하나님을 묻지 않을 때, 하나님은 언제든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영 모든 것을 한순간에 엎으실 수 있는 능력 있으신 분입니다. 이 앞장에 보면 사무엘하 15장에 다윗은 도망갑니다. 도망가는 가운데 31절에 다윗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히도벨의 계략을 하나님께서 어리석게 하옵소서. 때로는 우리 인생이 망하는 것 같고 때로는 우리 인생이 끝난 것 같지만 그 가운데 진실하게 간절히 드리는 기도가, 이 다윗의 기도가 승승장구해 가는 아히도벨과 압살롬의 완벽한 지혜보다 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누구 편이 되냐에 따라서 결과는 틀려집니다. 누가 보아도 다윗은 지금 인생이 루저가 되었고 인생이 말년에 망가진 것 같습니다. 아들이 왕궁을 차지했고 흉을 모든 백성이 보는 그 대낮에 범하였을 때 얼마나 수치스럽습니까? 그러나 다윗의 인생의 마지막 히든카드는 무엇입니까? 그가 도망하면서도 하나님, 아히도벨의 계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그 기도의 무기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그 도망치는 그 다윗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셨고 오늘 압살롬의 결정을, 아히도벨의 계략을 어리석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지 않지만 이 압살롬의 최후는 어떻게 됩니까? 다윗의 장군 요압의 손에 죽게 됩니다. 아히도벨은 고향으로 내려가 자살합니다. 그들의 결과가 그러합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가 다가 아닙니다. 오늘 저희는 이 아침에 장고 끝에 어리석은 결정을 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마음과 태도들을 잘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도망가는 중에도 다윗의 기도를 들으셨고 다윗을 지키셨고 다윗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만을 겸손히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